오늘은 천생연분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천생연분, 하늘천, 날생, 인연연, 나눌 분, 하늘이 짝을 맺어준 인연으로 천생인연 또는 천정연분이라고 합니다. 하늘이 내려주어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남녀 사이의 연분을 말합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드라마의 영향인지 천생연분이라는 말 자체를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주며 안락한 삶을 보장한다는 마치 백마탄 왕자 셧더맨을 상상합니다. 잠시 저의 일화를 듣고 넘어가 보죠. 때는 명리학을 공부하기 시작하여 현장에 나간 지 얼마 안 된 시기로 올라갑니다. 당시 사주 명리학이라는 학문에 입문하여 수없는 임상의 반복을 겪고 현장에 나아가 실전 상담을 나아갈 때 이야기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는 제가 참 융통성이 없었죠. 왜냐면 상담자의 명을 보이는 그대로 읽었다는 가장 융통성 없는 행위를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남편에게 평생 맞고 살아야 할 여명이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상담을 왔습니다. 질문하기를 현재 애인과 궁합이 잘 맞는지를 질문하였고, 질문을 받은 저는 답을 드려야겠죠. 남편에게 맞고 살아야 할 여명은 아내를 때리고 사는 남명이 천생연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죠. 남편에게 맞고 살아야 할 여명이 지 마누라 때리고 살 남명을 만났으니 천생연분이라고, 결혼하실 거라고 이런 말을 전달하였으니 난리 났겠죠. 어찌 그런 게 천생연분이냐고 여성분이 난리 치셨고, 근데 지금 생각해도 저 같아도 난리 쳤을 것 같네요. <laughs> 하지만 그 당시 순수하게 사주 명리학밖에 모르는 제가 수없는 임상으로 틀림과 맞음을 반복하면서 오차를 줄여 현장에 꽤나 실력을 갖추고 나온 입장으로서 이해가 안 됐습니다. 도대체 천생연분이라는 말 자체가 왜 배우자에게 행복을 얻고 사랑을 얻고 돈을 얻고 나에게 안락한 삶을 제공한다고 생각들 하시죠? 천생연분의 글자는 한자입니다. 표의 문자라는 겁니다. 하늘천, 날생, 인연연, 나눌 뿐. 하늘이 짝을 맺어준 인연으로 천생인연 또는 천정연분이라고 하며, 하늘이 내려주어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남녀 사이의 연분을 말하는 게 천생연분이라는 겁니다. 천생연분의 의미에는 그 어디에도 나에게 행복과 사랑과 돈과 안락한 삶을 준다는 의미 자체는 없는 겁니다. 하늘이 이미 짝을 정해주기에 인간으로서는 떼어내려고 해도 안 떼어지는 것이 천생연분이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한 분 있죠. 남편에게 맞고 사는 여명은 본인을 때리는 남편을 얻는 게 천생연분이며, 마누라를 패고 사는 남명은 맞고 살아야 하는 마누라를 얻는 게 천생연분이라는 겁니다. 절대 이혼 안 됩니다. 왜요? 천생연분이니까요. 이미 그분들은 잘 살고 계십니다. 헤어지면 되지 않냐고요? 못 헤어집니다. 왜요? 본인의 팔자에 맞는 서로서로가 천생연분이니까요. 이미 팔자에는 배우자가 그려지는 겁니다. 태어나기를 맏며느리로 태어난다면 장남 노릇하는 남자를 만나는 게 천생연분입니다. 내 팔자가 이혼하는 팔자면 상대방도 이혼하는 팔자를 만나는 것도 천생연분이고요. 내가 돈을 잘 벌어서 마누라를 주부시키는 팔자라면 주부 팔자를 만나는 게 천생연분입니다. 배우자에게 행복을 얻고 사랑을 받고 돈을 받고 편안한 삶을 받는 게 천생연분이 아니고 내 팔자에 그려진 배우자를 만나는 것이 천생연분입니다. 배우자에게 맞고 사는 팔자로 태어났으면 나를 때리고 사는 배우자를 만나는 게 천생연분이며, 맏며느리 팔자로 태어났으면 장남 노릇하는 남자를 만나는 게 천생연분이라는 겁니다. 오늘은 때리고 맞고 하는 주제가 섞여 있어 눈을 찌푸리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사람이라는 게 가벼운 주제보다는 무거운 주제로 다루어야 기억에 오래 남기에 천생연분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전달해 드리고자 그리 다루게 됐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